어, 준호야.
남동진.
어? 어, 누구세요? 웬 어린애 목소리?
준호야, 누나 왔다.
정예슬? 네가 어떻게 알고 여기...
와, 진짜로 꼬맹이가 됐네. <laughs> 너무 귀여워.
남동진, 정예슬한테만은 말하지 말랬잖아.
아, 그거 남동진이 알려준 거 아니야. 내가 훔쳐듣고 왔지.
이거 놔.
진실이든 아니든 일단 가보고 놀릴까 말까 결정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귀여울 줄이야.
그나저나, 준호야. 어쩌다가 그렇게 된 거야? 하룻밤 사이에 어린애가 되고.
나도 그걸 모르겠어. 일어났더니 느닷없이 이런...
그럼 일단 어쩌다 그렇게 됐는지를 알아내보자. 원래대로 돌아갈 단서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. 어제 무슨 일 없었어?
대체 왜 변한 걸까?
대체 왜 변한 걸까?
일단은 늦었으니까 우리는 가볼게. 내일 마저 알아보자.
내일 봐.
어...
아, 맞다, 김준호. 혼자서 무섭다고 울면 안 된다.
나가. 내가 애도 아니고.
김준호, 일어났나 몰라.
11시인데 깨있지 않을까?
아, 아직 자고 있겠다.
어?
김준호, 깼냐? 열려있네? 김준호, 안에 있어? 어? 김준호.
준호야, 어디 안 좋아?
어? 구?
누구세요?
뭐?